오, 사, 삼, 이. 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자, <laughs> 미친듯이 달려라. 끝까지 달려라. 자, 과연. 잠시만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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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면 되지. 자, 주먹으로. 망치 들고 뛰어야지. 자, 맨, 맨손으로, 맨손으로. 자, 맨손으로 하고 카메라 켜야지, 카메라. 원래 내가 달리면, 내가 달리면 안 되는데, 이게. 이게 여러분들 보여줘야 돼서. 아. <laughs> 아, 우리 이기고 있어, 우리 이기고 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우리 이기고 있어. 우리 이기고 있어. 잠시만, 어디, 어디다 보지? <laughs> 멀리서 찍어야지. 카메라 찍어야지. 카메라 찍어야지. 카메라 찍어야지. 좋아, 좋아. 아, 우리 이기고 있어, 우리 이기고 있어. 잘한다! 잘한다. <laughs> 기스 잘한다. 기스 잘한다. 그렇지, 기스 잘한다. 우리 연습한 결과 있어. 야, 누구냐, 총, 저, 저리가. 좋아, 기스 잘한다. 좋아. <laughs> 쟤네 당황했다, 당황했다. 당황했다. 어, 다음 누구니? 뭐 하는 거야? 안 달리고. 야, 뭐 하는 거야? 어, 그 출발했니? 아, 출발했구나. <laughs> 경차가 벌어지고 있어. 오, 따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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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따라온다, 독수리. 오, 존나 빨라, 독수리. 얘들아, 독수리 존나 빨라. 어, <laughs> 독수리 존나 빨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독수리, 독수리. 독수리 존나 빨라. 어, 따라잡혔다, 따라잡혔다, 따라잡혔다. 아따, 독수리 뭐하니? 아, 저 뭐하니, 쟤. 아, 역전이야, 역전. 아이씨. 아, 뭐하는 거야. 아, 진짜. <laughs> 진짜 짜증나네. 아. 다음 누구야? 아, 역전됐어. 자, 빨리 달려. 좀만 더, 좀만 더. 할 수 있어. 와, 이거. 달리기에서도, 아, 이기는가 했더니, 아. 마지막에 나, 내가 달려야 되는데, 이거 망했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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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수영해, 수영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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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힘을 내, 힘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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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. 할 수 있어. 자, 다음 주자. 아, 얘, 얘 누구냐? 우리 편 아니지? <laughs> 수영복 하얀 거 입었는데, 아, 이거 힘이 안 되네. 아. 자, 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아가씨. 아가씨 열심히, 열심히. 좀만, 좀만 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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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거리 차이 너무 나네. 아, 아까 좋았는데. 아, 거의 끝나가나? <laughs> 씨발. 아, 저, 저, 와보이냐, 와보이? 와보이야? 독수리가 때려서 저희 밀렸어요? 아, 독수리 반칙했어? 아, 설마 때렸겠니? 그냥 움직였다가 부딪힌 거겠지. 때린 거 아닐 걸 거야. 밀렸을 거. 오, 그렇지, 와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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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와보이 맞지? 와보이 맞지?
좋아, 좋아, 좋아. 우리, 우리, 우리가, 오, 좋았어. <laughs> 역전이다. 역전이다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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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할 수 있어. 야, 따라잡힌다, 따라잡힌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, 열심히 달려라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아, 안 돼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씨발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힌다, 잡힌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씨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, 역전 나간다, 역전 나간다. 역전 나간다, 역전 나간다. 할 수 있다. 따라따라, 따라따라, 따라. 할 수 있어. 좀만 더, 좀만 더. 힘을 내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아, 안 돼, 안 돼. 역전 나간다. 역전 나간다. <laughs> 씨발, 역전 나간다. 밀어버려, 밀어버려. 아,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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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 아, 여기서. 야, 이 보라색 마스크 뭐니? 야, 이거 사람들 계속 땡겨지는데 지금. <laughs> 야, 이거 뭐야, 이래. 순보, 순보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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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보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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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순보 대 순보의 대결. 아, 건너온다. 아, 이제 건너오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역전할 수 있어. 힘을 내라, 핑크머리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핑크머리. 아, 이, 야, 인으로 달려야지. 아, 오, 여자 원숭이. 여자 원숭이. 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<laughs> 씨발. 이제 슬슬 우리 달려야 되나? 미티야, 우리도 달려야 되나?
형 뛰시겠습니까, 형님?
우리, 우리, 뛰, 뛰어야지. <laughs> 야, 이제 준비해야겠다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나 준비해야겠다.
그럼 전 부엉이 다음으로 뛰겠습니다, 형님.
우- 우리가 맨 마지막에 뛰어야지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부엉이 다음에. <laughs> 나 뛰어야 돼, 얘들아. 나 뛰어야 돼. 나 준비해야 돼. 어, 야, 네 명 남았다. 어, 어, 맞나? 부엉이. 그 다음에. 한 명 없나? 좋아, 좋아. 아, 우리 밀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미스터봉 뭐 하는 거야? 아, 미스터봉. 그렇지. 아, 자, 빨리, 빨리, 빨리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아, 우리 밀린다. 아, 잘하고 있었는데. 아, 잘하고 있었는데. 아. <laughs> 씨발, 미치겠네.
내 거가, 내 거가 스태미나가, 아, 이거 벙벙이. 아, 우리 또, 우리 달리기도 지네. 아, 이거. <laughs> 그렇지, 할 수 있다! 불 들고 달린다, 불 들고 달린다. 불 들고 달린다. 힘을 내! 힘을 내! 아, 거리 차이 너무 나는데? 아, 성화봉송. 아, 마지막 주자. 아, 어테커. 아, 빠르다. 야, 씨. 존나 빠르네. 달려! <laughs> 이제, 씨발, 우리다. 야, 이게 거리 차이 너무 난다. 아, 씨. <laughs> 아, 씨발, 미치겠네. 아, 이거 너무 차이 나는데? <laughs> 아, 씨. 아, 이거. 그렇지! 아, 야, 새끼야! 김이티 잡았, 내가 잡는다! 김이티 내가 잡는다! 김이티 내가 아, 잡는다! 아, 김이티 <laughs> 내가 잡는다! 존나 누른다! 김이티! <laughs> 새끼 내가 잡는다, 김이티! 김이티 내가 잡는다! 김이티 내가 잡는다! 김이티! 김이티! 김이티 내가 잡는다! 김이티 내가 잡는다! 내가 잡는다! 아, 씨발! 아! 아! <laughs> 열심히 달렸는데.
아슬아슬했습니다, 형님.
아씨. 야, 이어서, 이어서, 거기로 가자.